안녕하세요. OTSTV 영업마스터 이석부장입니다. 오늘은 동영상 편집에 필요한 기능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이 있는데 그게 타임랩스라는 기능입니다. 배가 들어오거나 사람이 실내 체육관이나 이런 데서 참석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모이는 거를 오랫동안 찍을 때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 그거를 타임랩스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촬영하면 1시간, 2시간 촬영했어도 그거를 5초, 10초 짧게 반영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타임랩스 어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여기서 타임랩스라고 치시면 여러 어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랩스잇이라는 이 어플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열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설치가 아직 안 된 분은 설치를 누르시면 이게 설치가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어플에 타임랩스라는 어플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누르고 이제 처음에 촬영할 때 New Capture 어플 열고 New Capture를 촬영하시면 이렇게 카메라가 나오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제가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어떤 걸 촬영할 거냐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제가 촬영을 하기 위해서 책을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 책이 보이시죠? 자, 책 보이십니까? 이렇게 보시고 오늘 하늘에서 본 한반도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은 항공사진작가 우태하 감독님께서 만든, 작가님께서 만든 책입니다. 이거를 제가 타임랩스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놓고요. 여기서 빨간색 캡처를 누르십니다. 그러면 촬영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여기 숫자가 4, 5, 3 이렇게 바뀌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 놓고 이 정도 놓고, 자, 원래는 해가 뜨는 거나 해 지는 걸 촬영해도 좋은데 이렇게 놓고 하늘에서 본 한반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진 작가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 제가 이분께 직접 선물로 받은 책입니다. 한반도 비행 경력 17년. 와, 잠시 한번 보실까요? 여기는 경기도 일산 호수공원이네요. 저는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거를 저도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고양 꽃박람회 사진입니다. 예쁘죠? 이쪽도 보시면 여기는 전라북도 고창군 국화축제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안성시 골프장이네요. 네, 멋지네요. 여기도 골프장이고 인천광역시 서창제이시입니다. 네, 남동구에 있는 서창제이시네요. 멋지죠? 야, 여기는 경상북도 안동시 안동호입니다. 와, 꼭 가보고 싶네요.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군 섬진강 댐입니다. 와, 멋있네요. 경기도 안산시 시화방조제입니다. 여기는 제가 자주 가는 곳입니다. 다음에 여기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경포해수욕장입니다. 우리 귀요미가 준이 살고 있는 강릉이네요. 허허허. 네. 경기도 강릉시 경포해수욕장. 와, 여기 여러분 부산광역시 아시죠? 부산광역시 해운대 해수욕장이네요. 여긴 경상북도 울진군 죽변항입니다. 와, 멋지네요. 여기는 부산광역시 해운대 여름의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제가 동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3분 21초를 촬영했습니다. 이렇게 촬영을 하고 나서 이제 여기서 이 스탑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스탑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스탑. 네. 그렇게 하고 스탑을 하고 이렇게 쭉 보시면 이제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해 뜨는 거, 해 지는 거, 아니면 배가 들어오는 거, 서서히 배가 들어오는 걸 다음 편에 찍어서 한번 중급반에서는 그걸 하겠습니다. 지금 초급이기 때문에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한 거고요. 지금 109개의 프레임 해가지고 3분 37초를 촬영했다고 나옵니다. 타임랩스. 그래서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저장하려면 렌더를 누르시면 됩니다. 렌더를 누르고 여기 보면 video name을 적는 게 있습니다. Video name, 이거는 한반도입니다. 하늘에서 본 한반도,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한반도 완료를 누르고 여기 보면 Created Video라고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 지금 엔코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완료가 됐습니다. 그럼 플레이는 지금 영상을 다시 한번 보는 거고요. Publish가 이제 공유하는 겁니다. 이렇게 누르면 카톡이나 어디 공유할 건지 이게 뜨는 거고요. 카카오톡을 눌러 보겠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이제 바로 키네마스터나 이런 비바 비디오에 불러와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중간에 어떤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중급반에 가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속 구독해 주시면 제가 중급반에 가서 하겠습니다. 오늘은 동영상 편집에 가장 많이 쓰는 이제 타임랩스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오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만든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타임랩스 어플로 들어가서 랩스잇이라는 어플이 있는데요. 거기 들어가서 이제 갤러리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비디오 플레이어 이거 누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네, 화면이 되게 빨리 넘어가죠. 이게 타임랩스입니다. 그래서 동영상 편집을 할 때 이 뒷부분을 또 자를 수가 있습니다. 네.
가평 꽃가람.
그래서 닫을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보면 방금 찍은 영상을 보고 싶으면 갤러리로 들어가서 갤러리 보면 이렇게 였습니다. 제가 전에 했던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샘플로 여기 보면 플레이, 네, 플레이가 안 되네요. 다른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찍었던 게 많이 있는데 우리 귀염이와 찐했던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되나 보겠습니다. 이렇게 얘들이 노는 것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게 타임랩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